당뇨인이 식사를 하시다 보면 한 번씩 당황할 때가 있습니다. 분명 당뇨에 좋은 음식인 것 같은데 혈당은 엄청 오른다. 이것도 조심 저것도 조심하는 당뇨인을 상처 입히는 각종 음식들. 그래서 당뇨인들을 위해 준비했습니다. 의외로, 정말 의외로 당뇨인을 위협하는 당뇨에 좋지 않은 음식. 다양한 종류의 음식들 중에 주변에서 보기 쉬운 음식들로만 딱 세 가지를 준비했습니다. 당뇨인, 앞으로는 속지 말고 식사하자. 의외로 당뇨에 안 좋은 음식 베스트 쓰리, 지금 확인해 보시죠.
안녕하십니까, 김본희입니다. 안녕하십니까, 김본희입니다. 안녕하십니까, 김본희입니다. 밀가루는 사랑해요. 근데 병도 그 작품에 걸려갖고.
당뇨인들이 당뇨에 걸린 후에 가장 신경 써서 관리하는 것은 혈당 관리를 위해 식단을 조절하는 것입니다. 설탕, 당류를 철저하게 줄이고 과자 주전부리를 최대한 피하고 기름진 음식 빼고 짠 음식도 못 먹고 이것 빼고 저것 빼고 심심한 음식으로만 생활하는 당뇨인들. 그러나 이런 당뇨 식단 중에서도 뒤통수를 치는 것처럼 갑자기 혈당이 오르는 음식이 분명히 있는데요.
누가 보더라도 이건 당뇨에 좋겠다 싶어서 먹었었는데 혈당치가 쑥 올라서 어안이 벙벙했던 적이 없잖아 있죠.
세상에 있는 모든 음식을 미리 알아보고 드실 수는 없는 노릇. 눈대중으로 당뇨에 좋겠거니 생각했던 음식들이 당뇨에 안 좋을 거라고는 그 누구도 생각하지 못하셨을 거예요. 그래서 준비했다. 의외로 당뇨에 안 좋은 음식 베스트 쓰리. 당뇨인들 방심했다가 혈당 상승되기 쉬운 음식들로만 준비했습니다.
진짜 하도 당하다 보니 이제 뭔들 먹기 전에 무섭다니까요.
그래서 의외로 당뇨에 안 좋은 음식 첫 번째. 귀찮은 아침 식사, 식사 대용으로 자주 먹는 이것? 당뇨에 좋은 각종 견과류 종류 들어가는 바로 그래놀라입니다. 아침 대용으로 시리얼 대신 우유와 같이 먹는 이 그래놀라. 다양한 곡물과 당뇨에 좋은 견과류, 건조 과일을 혼합해서 만드는 이것. 건강하다며 광고를 하기도 하는 그래놀라. 그러나 의외로 당뇨에 좋지 않다고 해요. 국내에서 판매하고 있는 대표적인 그래놀라의 성분을 볼까요? 옥수수가 칠십오 퍼센트 함유되어 있고 중요한 그래놀라가 삼십 퍼센트. 그래놀라가 구성된 영양성분을 확인해보면 절반이 벌꿀, 백설탕, 밀가루 등으로 구성되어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어요. 거기에 더해 건조 크랜베리에 함유된 백설탕, 추가로 들어가는 맥아엿. 생각하시는 것보다 당분의 함량은 절대 적지 않습니다.
뭔가 건강하다고 홍보를 해서 당뇨에 괜찮을 줄 알았는데요.
또한 귀리를 가공을 하는 만큼 식이섬유의 양은 줄어들고 영양성분만 보더라도 삼십 그램의 그래놀라에서 탄수화물은 무려 이십사 그램, 그중 순수 당류만 육 그램, 즉 오분의 일이 무려 당분이라는 소리죠. 국내에서 제조되는 그래놀라 종류들은 대부분 먹기 쉽도록 당류가 첨가되어 있는 만큼 추천드릴 수 없으며 특히 장시간 공복 상태에서 섭취하는 아침 식사로는 절대 무조건 피하셔야 하는 음식 종류 중 하나입니다.
아침 식사 대용으로 한 번씩 먹고는 했는데 이거 두 번 다시 먹으면 안 되겠는데요?
그렇다면 다음 음식은 새콤달콤하지만 건강에 좋을 거라 생각하시는 분들 많은데요. 바로 건과일, 말린 과일 종류입니다. 당뇨인들 견과류, 당뇨에 좋다고 챙겨 드시는 분들 많죠? 그리고 과일, 당뇨인들도 챙겨 먹는 게 좋다는 것도 다들 아시고요. 거기에 더해 많은 분들이 견과류 먹는 느낌으로 간식처럼 이런 말린 과일 종류들을 드시는 분들이 종종 있습니다. 그러나 말린 과일은 당뇨에 절대 좋지 않습니다. 과일을 말리면 그만큼 당연히 수분이 감소되죠. 수분이 감소되면 그만큼 당도도 올라가며 칼로리도 상승합니다.
생각해보면 건과일 종류들 엄청 달콤하기는 하죠. 그래서 그런가 먹다 보면 도저히 손을 멈출 수가 없더라고요.
예를 들어 말린 과일의 대표 명사 곶감으로 비교해볼까요? 일반 단감의 경우 백 그램당 탄수화물은 십이 그램입니다. 이것만으로도 적은 양이라고는 할 수 없는 양이죠. 그러나 이 단감을 말린 곶감의 경우에는 백 그램당 탄수화물은 무려 칠십삼 그램입니다. 칼로리도 십 배 가까이 증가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른 과일들로 비교해볼까요? 일반 포도의 경우 백 그램당 탄수화물은 십팔 그램, 건포도의 경우에는 무려 팔십 그램입니다. 그 외에 과일을 말린 건과일 종류들은 일반 생과일 종류들보다 정말 확연하게 탄수화물, 당 함량이 증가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도 과일이라고 간식으로 먹으면 다른 것들보다는 건강에 좋을 거라고 생각했는데요.
물론 건포도를 주기적으로 섭취한 경우 혈당 조절에 도움이 될 수 있다는 연구 결과도 확인되었지만 그렇다 하더라도 이 막대한 양의 당분과 탄수화물의 양, 절대 당뇨인이 드셔서는 안 되는 음식이죠. 이어서 마지막 세 번째 음식은 대표적인 비싼 음식 중에 하나, 특별한 날에 먹기도 하는 음식입니다. 밥에 생선, 이 외의 재료는 없다 보니 건강에 좋다고 생각하기 쉬운 이것, 바로 초밥입니다. 생선에 밥, 혹시 흰쌀밥 때문에 당뇨에 안 좋은 건가 생각하시죠? 물론 이 흰쌀밥도 당뇨에 좋지 않지만 초밥을 만들면서 들어가는 단촛물, 이게 당뇨에 안 좋거든요.
그러고 보니 초밥의 밥은 살짝 단맛이 나기도 하죠.
기본적으로 밥 또한 일반 밥이 아닌 찹쌀과 흰쌀을 섞은 밥으로 일반 백미보다 월등히 높은 지아이 지수를 가지고 있어요. 거기에 더해 단촛물은 설탕과 식초가 섞여 있는 만큼 초밥에 함유된 당질을 높일 수밖에 없죠. 거기에 초밥은 자칫 많이 드실 수 있다는 점도 문제예요.
초밥 일 인분 십 피스 정도 되지 않나요?
기본적으로 초밥 두세 개에 삼분의 일 공기의 밥이 함유되어 있어요. 일 인분 십 피스로 친다면 밥 한 공기를 가볍게 넘기는 양이죠. 당질의 함량도 많고 자칫 많이 드실 수 있는 초밥. 당뇨인들 피하는 게 당연히 좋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